아이.
Holly.
No, 지지.
Holly, I'm Hoy.
I'm going.
I'm Hoy. Holly.
아이고.
Charles Hoy.
아, 메리.
Carly! Oh!
Bye bye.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Night.
<laughs> Thank you. Good night.
Thanks for staying the whole game. It was fun. Let's walk off a lot more.
<laughs> Thank you. Bye bye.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또 잘 막으셨어요.
맨날 꾸역꾸역 막아갖고
<laughs> 왜? 어쨌든 실점을 안 한 게 중요하죠.
아, 소화가 잘 돼야 되는데 소화가 잘 안 되고 꾸역꾸역
내일 등판하신다면 또 완벽하게 소화.
언젠간 좋은 날 오겠죠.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얼굴 못생긴 사람 나.
아,
잘생긴 사람 찍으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 선수들 클러치백 많이 들고 다니잖아요.
네.
이거 공동 구매하신 거예요?
아니요.
그럼 사신 거예요?
아니, 각자 산 거죠.
아, 진짜요?
네. 필수 가방이 아니고 클러치백이라고 부르지 않나요?
클러치백. 맞습니다. 우리
클러치백이라 안 부르죠. 향수나 아니면 네, 뭐 충전기, 뭐 보조 배터리 이런 거 들고 다니기 귀찮잖아요.
좀 가볍게. 맞아.
여름인데 주머니도 없는데.
편하게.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클러치백 들고 다니죠.
여러분, 이 클러치백 들고 다니는 이유 우리 노시환 선수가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고 내일 봬요.
네.
요리조리.
유리조리 피했잖아요.
요리조리. 어? <laughs> 센스? 이 방금 정은원 선수의 멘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은 라임이었다.
좋은 라임이었다.
항상 맨날 찍으세요 이제?
이제 좀 이길 때마다 많이 찍어보려고요. 앞으로 자주 지나가 주세요.
맨날 찍으셔야죠.
네? 네?
맨날 찍으셔야죠.
저 퇴근하지 말고?
네.
정말 이렇게 리포터를 생각해주는 정말 감사한 정은원 선수 내일 뵙겠습니다.
1시에 나와야겠다.
너가 먼저 나가.
앞으로 1시에 나올게요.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또 호수비 하셔가지고 팀 승리에 또 보탬이.
평범한 하루여서.
<laughs> 아, 아니에요. 저희 또 독수공방 때 댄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 중요한 순간에 잘 막으셨어요. 소감 한마디?
호잉이 홈런 쳐줘서 너무 고마워요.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화면에 나왔어요. <laughs> 네, 다음에도 또 좋은 호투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